춘향의 손이 온몸에 오니 마음이 낙숙 춘빙 얼음도 또 스르르 풀렸구나. 놔두면서 들어감세. 방으로 들어가 술상 차려 내놓으니 술 한 잔씩 잘 먹고 춘향이 돈 성냥 내놓으며 아, 가기는 같이 갈 터이니 한때 주체나 하사이다. 박번수가 돈을 보더니 어이? 여보소 이것이 웬 돈인가? 여보소 이것이 웬 돈이요? 유전이면 가사 그란 말은 옛 그래도 있거니와 우리와 자네와 한문간 구실하며 유전이란 말이 될 말이야. 들여놓소 들여놓소. 김번수가 돈을 보더니 아따 이 사람아 이거 세사또 마수부침일세. 김번수 좋아라고 돈을 한번 가지고 노는데 돈 봐라 돈 봐라 돈 좋다 돈 좋네. 이 돈 근본을 자네 알아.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, 못난 사람은 잘난 돈. 맹상군의 수레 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, 생살직원을 가진 돈, 부귀공명이 붙은 돈, 이놈의 돈아 아나도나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. 시구나 돈 봐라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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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봐라.